이럴 때는 우라고 실제로 소리 내면 더 잘 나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소란에서 노래 부르는 고영배라고 하고요.
네, 기타를 맡고 있는 이태욱입니다.
베이스의 서면호입니다.
코스모폴리탄 맞춤 투어 그거 알아? 단체는 처음이래.
그러니까.
오, 저희가 최초.
아, 이거 보니까 돈 많이 쓰시겠던데 단체가 괜찮을까?
와. 저 그럴 줄 알고 차도 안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 오늘 죽어볼라.
오늘 죽어보려고. 네.
혹시 먼저 퇴근해도 괜찮을까요? 그냥 먼저 이렇게 예측이나 아니 오늘 스포나
아, 먹을 거 2개, 안 먹는 거 1개.
재밌을 것 같나요?
아, 음식과 그 가는 곳 자체의 기대감이 커서 재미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못.
오, 저희 재미없으면 약간 다 통편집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저희가 그리고 오늘 사실 빼빼로 데이거든요.
아, 진짜. 와.
아, 오늘이에요?
감사합니다.
어머, 편지까지.
와.
가지고
저 아몬드 맛 좋아하는데.
이런 거 다 상술이에요.
<laughs> 그럼 저희 첫 번째 가실 곳부터 이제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시죠.
아니면 앉아서 리모컨으로 15분 동안 촬영이 진행이 되는데요.
아.
3초 정도 텀 두시면서 눌려주셔야.
괜찮았다.
300장인데. 이 장소는 제가 골랐습니다.
아,
근데 여기를 왜 골랐어? 야, 아니야! 찍으면서 말해. 시간이 이미 눌러놓고 가셨네. 일단 찍어보고.
아, 눌러야 되지?
어? 센터가 안 맞아.
이게 조명이 조금
어.
약간 80년대 아이돌 느낌으로 좀 찍으시는 것 같은데 약간
야, 이거 어떻게 좀 해봐. 하나, 둘. 오! 지금까지 중에 나쁘진 않은데 막 소름 끼치게 좋지도 않아. 소풍
고르노마스.
오, 진짜 느낌 있어.
네.
무심하게. 요거 약간 무심해. 미안한데. <laughs> 미안한데. 야, 괜찮잖아. 야, 내가 지금 일부러 상황을 약간 손 포즈 좀 다양하게 써가지고. 야, 근데 그 너무 <laughs> 뒤에서 뿌려주시러 오신 기사님 같다. 야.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샘플 하나만 더 찾아보자. 아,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야, 이거 어때, 이거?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시고 우 하는 거야, 우. 이거 내가 봤을 때 MZ거든? 우 하는 게 포인트야. 우 했어? 이럴 때는 우라고 실제로 소리 내면 더 잘 나와. 좋아, 하나 더. 샘플 하나만 더. 아, 요거 좋다.
얼굴 완전 앞에서 앞에.
야, 이거. 볼콕 들어가. 어, 좋았어. 저 볼콕. 우 하면서 해, 너는. 우와.
어.
와.
레터링 꾸미실 거 한 장, 총 8장의 사진을 하트 눌러주시면 돼요.
예.
지금 46분인데요. 56분까지.
아, 선생님 잠시만요. Select 시간 제한 있어요? 잠깐, 그리고 아니 저 이해를 잘 못해. 아직 시작하지 마. 이제 10분 안에 골라야 돼. 이거다 싶은 건 멈춰. 이건 솔직히 너 얼굴이 좀 잘 나오긴 했다.
그럼 하트 누를까?
아니.
일단.
<laughs> 어?
오, 시크한데?
멋있어? 왜 멋있다고는 안 해? <laughs> 종쳐.
셀링이 완료되었나요?
<laughs>
오, 좋은데요?
어때?
아, 좋다.
<laughs> 여기다가 막 신곡 나오는 날짜 쓰고 이런 거 좀 짜친가? <laughs> 좀 사진이 그냥 더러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사실 너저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면호랑 제 거는 조금 더 줌인하면 어때? 약간 그렇게 센터에 안 있는 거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코스모폴리탄 같아요. 조금, 예, 가운데로 조금 몰아주시고. 예쁘다. 진짜 좋아하시겠다. 진짜 예쁘다. 야, 다음 앨범 사진 여기서 찍자. 사진 찍어놓자.
인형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너랑 잘 어울려. 아, 나 이거 입 크게 벌린 거, 나 어금니 뽑은 거 보일까 봐.
잠깐 이거 보이는 것 같아.
오른쪽 아래.
아, 진짜?
나 지금 생니 2개 뽑았어. 임플란트 해야 돼. 이빨 2개 뽑았고. <laughs> 아, 선생님, 이게 흔들리면 안 찍히죠, 선생님. 좋다, 맞춤투어.
태우고 갈래.
아, 가져, 가져, 가져.
이렇게 바로 버리신다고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주머니 속에 쏙 이렇게 또 이렇게.
이러고 이제 빨래에 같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애들이랑 와야겠다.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야박한 거 빼면은 다음에 제 애들이랑 오겠습니다.
도대체 두 번째를 마라탕집으로 고르신 이유가?
사실 제가 마라탕을 좋아하기는 한데 저희 회사 여직원분들이 그렇게 여기를 강추하는 거예요. 진짜 맛있다.
근데 특이점이 있잖아요. 마라탕을 이 중에 못 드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에 이걸 고르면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여기 있는 태욱군이 좀 이런 향 강한 이런 거에 굉장히 좀 취약한 식성이 있어서. 이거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괜찮은 거예요? 저? 형이 골라주세요. 그럼 저를 좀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서.
근데 이게 내가 골라줄 수는 없고 재료는 셀프로 골라야 돼, 셀프.
그럴 수는 없는 거야?
재료는 셀프로 고르고
이렇게 식당에서 마라탕 먹는 건 처음이야.
그 맛이랑 또 이렇게 순수하게
혹시 마라탕집 아들
주의할 거, 생각보다 적당히 담은 것 같은데 처음에 담을 때 엄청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집게 하나 딱 들고.
자기 탕을 만들어 주시는구나. 아까 뭐 적당히 넣어야 된다고 누가 그랬던 것 같은데 터질라 그러는데.
그 팁이 하나 있다면 물을 좀 많이 털어야 그람 수가 좀 적게 나온다.
아,
이게 무게로 설정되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저 불안한 눈빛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저는 순한 맛으로 해주시고요. 고기, 소고기로 하나 주시고, 네.
마라탕 보통 맛으로 해주시고.
저도 마라탕, 예, 보통이고 저는 양고기.
오, 양고기 역시 고수에게 느껴지는.
마라탕에 미친 아수라 백작 같아요 지금. <laughs> 얼굴에 그늘이 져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니 거는 삶는데도 오래 걸리나 봐. 뭐가 많아가지고. <laughs> 적당히 담으라더니.
처음에 담을 때 엄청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별게 안 나와.
부당이 더 순할 것 같아요.
맛있다.
두둥. 어떠세요?
오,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요?
네.
오!
여기 완전 맛집이네. 너무
오, 그 정도야?
성공적?
맛있다.
오,
감사합니다.
사이즈가.
진짜 맛있겠다.
아니.
소스를 섞어가지고 뭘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에?
응?
여기에 뭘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고기.
그냥 고기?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근데 진짜. 아니, 너무, 진짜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완탕 한 번만 이렇게 찍어주세요.
너무 더러운 걸 좀 치울까요?
오늘 배부르게 식사 다 하셨나요?
쉬고 싶어요.
자극적이었습니다. 네. <laughs> 태어나서 처음 먹는 맛이었는데 맛있었어요. 예.
이게 찐 마라의 맛이었나 보다.
예, 이게 진짜였어요. 예.
설명할 수도 없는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어. 어두운 밤 외로웠지.